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 진짜로 진지하게 이겨보겠어 내가. 불치니까 또 이거 인베 올 것 같은데 느낌상? 느낌상 이거 뭔가 인베의 향기가 나. 하지만 알리스타니까 안 오겠지. 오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치, 올 수 있지. 그치. 와, 그거 땡겨져 버리네. 야, 설마, 아, 이거 깔끔하게 그냥 퍼블을 줘버리는구만.
퍼스트 블러드.
야, 여기 뭐 천둥이 세 명이야. 야, 애쉬까지 천둥이네. 하긴 그 Q 있으면은 순식간에 그냥 터지니까 천둥이.
망설이지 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안 맞아야 돼. 그렇지. 이거, 이거는 그거야. 자존심 싸움. 어, 그렇지.
스타일 참 구리네.
애매한데.
눈 깜빡할 새 가줄게. 넌 죽을 목숨도
짜오 정글이라서 이거 훅 들어올 텐데. 오케이.
누가 날 감당?
근데 지금 물약이 두 개야. 그 리필형이라서. 그렇지. 좋다야.
바로 가지.
이번에 따다야. 이번에 땄어. 야, 죽었잖아. 봐봐. 잘 가라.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딱 죽잖아. 어, 정확한 딜계산. 정확한 딜계산.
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
분명 들어온다.
내 자리!
어, 이거, 아, 이렇게 들어오나? 어이, 나는 뭐 딱 들어올 줄 알았지? 안 들어오네. 어, 무한하다. 무한해. <clears throat> 야, 뭐 bottom 빈사 상태인데 이거? 야, 너네 그거 W만 맞아도 죽겠다. 응. 어, 씨에스 옹기종기 먹고 있다 너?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bottom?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야, 너무 땡겨놨어. 너무 땡겨놨어. Bottom 가야겠다 이거. 가면 잡을 것 같기도 해. 왜냐, 얘네 지금 방심하고 있거든. 겁나 방심했거든. 알리가 잘만 파고들면 된다. 야, 근데 Q를 걷다 쓰면 어떡하냐.
정확하고
어? 아니, 방생을 해버리네. 아니, 방생을 하면 곤란하지, 그 친구야 너. 어?
감히 누굴 쳐?
아, 방생 안 했으면 이거 달랐는데. 친구야, 하지마. 빼. 빼야 돼. 아, 이럴 줄 알았다 내가. 어, 빼야 돼.
글쎄,
야, 너 빼야 돼. 그렇지, 내가 살려줄게. 오케이. 어, 위험했다 너. 하나만 먹자. 시간 버렸잖아. 씨에스 열 개 차인데? 와, 레벨 차이도 나네 이제.
누가 날 감당해?
육지거 분명 들어올 텐데. 그치, 우리 잭스 오잖아. 근데 잭스 오고.
베어버려.
이 친구야, 그 욕심을 부리면 죽는 거야. 그지? 욕심 부리면 죽는 거야 그거.
망설이지 마.
육찍, 이제 육 찍고 이제 분명히 나 암살하려 할걸? 그렇지. 야, 근데 어떡하냐? 나는 표식 터질 때 반격을 영, 정확하게 쓰고 널 잡아.
쌀
그렇지. 음, 표식도 응수로 막을 수 있거든. 그렇지. 음. 요런 계산, 어마무시한 계산. 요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bottom이 조금 문제란 말이야. bottom이가. 어, 이거 딱 밀린다. 야, 딱, 딱 밀린다. 뭐야, 그냥 다이브야? 나서스 마무리. 그렇지. 마무리 좋았다. 위험해. 제드 안 보인다. 제드. 믿음이야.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
물력 사고 괜찮네. 굉장히 지금, 아, 이럴 줄 알았다.
제압되었습니다.
뭔가 이거 느낌이 안 좋더라. 괜찮아, 괜찮아.
망설이지 마.
요런 건 괜찮아. 이게 깔짝들, 깔짝들. 그치. 거기에 와도 없을 거라 생각할걸? 그지? 하지만 있다는 거지, 짜장아. 통? 야, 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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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러. 아, 이거 짜장이 궁을 써버리나? 응수를 좀 빨리 쓰긴 했어. 제드 궁을 막았어야 되는데. 근데 제드가, 잭스가 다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못 잡네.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곤란하다, 곤란해. 이거 힘들어졌는데 갑자기? 아, 얘가 응수를 제대로 못 쓰는 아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하게 하는 거지. 간다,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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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리콥터를 써야지, 그 친구야. 그렇지, 잡았다 이거. 어, 어, 이거. 야, 이거 죽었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잭스야, 그거 아니었다. 잭스야, 그거 아니었다.
뭐야, 이거 또 언제 왔어 이거. 땡겨지. 어, 야, 침묵이 오네. 침묵 올 줄 몰랐네. 침묵 생각 못했지.
죽어.
어우, 야, 애쉬궁 맞을 뻔했는데? 하지만 난 정확하게 피한 거지. 그치. 그런 건 안 맞는다. 나는 눈이 세 개다라는 걸 보여준 거지. 어, 아, 응수 너무 빨리 썼다. 아, 큰일 났네 이거. 너무 빨리 썼지 응수. 어, 들어온 줄 몰랐네. 게임 터졌지. 그치, 게임 터졌어. 야, 이제 나 너무 화났어 지금. 어? 이렇게 게임 이렇게 될 게 아닌데 너무 화났어. 슈발, 이게 다 짜장 때문 아니야. 짜장. 아, 진짜 짜장. 아니, 짜장 시키지도 않았는데 짜장 겁나 오네. 그렇지. 딱 막아주고 들어가. 쭉 들어가. 일단 이거 다 터트려. 얘다. 오늘, 오늘은 너다. 어? 아, 이게 일어나. 야야, 응수, 응수, 응수. 야, 피읍, 피읍, 피읍. 어, 피읍. 어, 탁 맞고 딱 피해. 아, 그라가스야.
더블 킬.
귀신 같은 타이밍에 오네. 야, 그래서 캐틀 키운다, 야. 캐틀 진짜 못 컸는데 캐틀 키웠다. 이것이 설계지. 어? 야, 이거 죽으면 위험하다. 어, 죽으면 위험해.
망설이지 마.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나서스 이거 완전 그냥 어? 탑신병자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양호하고. 애들 다 있잖아. 다 있는데 분명 따고서 집을 갈 거라고. 그렇지. 이런 애들 있어요. 요런 애들 있어. 따고 나서 집 가는 애들 있고 이렇게 남는 애들 있거든. 남는 애들이 이제 죽는 거지. 그치. 그냥 보인 순간 죽은 거. 그렇지. 너는 그냥 나한테 보인 순간 죽어. 표식을 안 터트려도 충분히 잡거든. 그러지. 급소 따윈 안 터트려도 된다. 이런 거지. 어? 위험한데? 야, 야, 한우, 한우, 한우. 한우가 버틸까? 와, 버티는데? 와, 절멸. 애쉬 궁보소. 아트였다, 아트. 그림이었어, 그림. 응? 들어가냐, 나? 들어가냐? 막아주지, 그런 건. 아이, 막겠냐? 어, 야, 애쉬는 뭐, 애쉬는 생각 못했다.
어우, 생각 못했지. 어, 잡냐? 어, 양호하구만. 양호해. 그래서 야, 어, 캐틀 믿어도 되냐? 오, 얘 아까 라인전에서 개똥 싸냈는데. 어, 야, 그렇지. 똥 싸내는 끝까지 똥 싸는 거예요. 원래, 원래 그래. 그렇지. 불변의 법칙이지. 음. 큰 기대했다. 순간, 순간 큰 기대했는데 역시는 역시지. 땡겨 지겠니? 어, 미니언을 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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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거 몇 명의 공을 뺀 거야, 내가. 오케이, 내가 잡고. <laughs> 오케이. 캐틀한테 킬을 줄 순 없어. 똥싸개한테 킬을 주면은 이게, 음, 킬초가 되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겁나 커져요. 상대팀이 겁나 커진다고. 아, 당하겠냐? 당하겠어? 어? 야, 어디다 날리냐? 와, 지렸다. 깜짝 놀라버렸네.
포탑이 파괴
빨리 깨, 빨리 깨. 어?
설치되었습니다.
아, 저 못 막지. 저런 건 못 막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우리 그 백도 당한, 백도? 체력 몇이야 이거? 아, 이거 내가 안 되는데 이거. 야, 잭스가 막았지. 야, 간다. 잡냐? 잡아야 돼. 그렇지, 잡지. 오케이. 레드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레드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있지. 확실하지. 예. 오케이. 어, 정글몹 다 빼먹어 그냥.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야, 이거 아군이 당하면 안 되지. 아, 한번 해봐. 아, 좀, 좀만 때려놓자. 그래. 그래서 평캔 해놓고, 오케이, 오케이. 야, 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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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우 출동. 그렇지. 우리는 하나다.
포탑을
아, 좋았다. 한우야, 좋았어. 굉장히 좋았어. 음, 넌 괜찮은 친구였다. 음, 응. 그치, 내가 여기 아직도 있을 거란 생각을 하네? 하냐? 어, 안 돼! 야, 이거 뒤도 보지 마라. 안 당하지, 안 당하지, 친구야. 어, 날라갈 걸 그랬나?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방향이 좋았네. 아, 방생이었는데. 아, 근데 얘 에이피 세지 않아? 짜오 잡는다. 짜오가 모랑이긴 한데. 그렇지, 잘 날렸어. 급소, 급소, 급소. 톡 터치고, 오케이. 나쁘지 않구만. 오, 나, 야, 근데 나서스가 우리 진짜 단단해. 단단해, 단단해. 근데 이게 네 명한테는 안 되지. 그치, 안 되지. 안 되는 건 안 돼. 야, 그럼 진짜 오래 버티네. 야, 오래 버티는데? 야, 잭스 뭐야, 이거. 야, 릴레이로 가서 뭐하냐, 너네? 야, 릴레이로 죽어주나? 어, 이 캐틀 이거 poking 보소?
적이
그렇지. 이런 거 딱 들어가가지고 잡아. 딱 잡아. 정확하게 미간에 꽂아 넣으라고. 이런 거. 탁탁탁 하면 다 잡잖아. 그렇지. 이러면 잡는다고. 그지? 야, 그 와중에 드래곤이니 이게? 드래곤이 아니라 타워지, 자식들아.
망설이지.
응? 돌아가는 길에 드래곤을 잡는 거야, 이럴 때는. 아. 야, 뭐 오용도 아니고 말이야. 어? 친구들아, 어? 탁탁탁 탁 탁 탁 하면 잡잖아. 세거든, 세거든. 깜짝하면 잡는 거거든, 그냥. 응? 몸 좀 박아봐. 어허이. 좋아, 좋아. 야. 그치. 야, 근데 솔직히 캐틀이 혼자서 잡을 수도 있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굉장히 좋아, 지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러면서 여기까지 밀어. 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조금 이거 아슬아슬해. 아, 빼야지.
누구나 감당.
오케이. 굉장히 괜찮네. 이러면서 레드까지 빼먹어. 또 기분 나쁘거든, 이거 빼먹으면. 그렇지. 여기서 이제 탱탱만 하나만 가져도 얘는 이제 나를 잡을 수가 없어. 그, 그라가스 딸만도 한데, 이거. 안 보인단 말이야. 저기 있다. 쟤도 저기 있다. 쟤도 저기 있으면 따는 거야, 이거. 땄어, 땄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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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Q를 딱 쓰는, 씀과 동시에 딱 써버리네.
베어버려!
다 왔다, 야. 다 왔다. 다 왔어. 그런 거 안 당하지. 야, 근데 또 응수 또 못 맞췄네. 아, 나 응수 잘 맞춰야 되는데, 이거. 응수를 못 맞춰버리네. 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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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날카로운
아니야, 그거 왜, 왜, 왜 쳐, 왜 쳐? 아, 이거 전혀 아닌데. 그렇지. 이런 애들 딱 잡으라고. 오, 이거 아닌데? 어, 야, 그렇지. 야, 스턴 잘 들어갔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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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가, 가자, 호다, 하하. 응수 딱 쓰고, 잡고, 오케이. 그냥 무쌍이야, 그냥, 어? 들어가면 잡는 거야. 그지? 어, 아! 야, 응수 성급하게 썼다. 응수 너무 성급하게 썼어. 어? 그렇지. 이러면서 캐틀이 잡는 거지.
날뛰고 있습니다.
어, 나만 크면 안 되잖아. 캐틀도 먹으라고 이런 거지. 그렇지. 그러면서 그렇지.
마무리.
야, 타워 뭐 부술 수 있는 거 없냐? 없네. 아, 라인이 다 안 좋아. 밀을 밀 수도 있겠는데 이거? 한두 개 부술 수 있겠다. 괜찮네.
야, 이겼는데 이거. 야, 이거 또 내 캐리가 빛났다 이거. 나의 역할이 굉장히 컸어. 나서스야 이거 쳐라. 깼네 깼네. 오케이. 무난하게 캐리했. 어? 이거 왜 이래? 야, 얘네 왜 이러냐? 이 와중에 던지냐? 그지? 야, 안 끝, 그치, 끝내지 이거. 못 끝내면 사람 아니야. 템도 안 살란다 야. 그치, 이겼네. 오케이 오케이. 음. 굉장히 그 이제 한타에서 큰 역할을 하면서 게임이 터졌지. 그렇지. 나 한 대인데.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제 피오라의 힘이지. 그렇지. 얻어 걸렸지. 그렇지. 더 많은 영상은 저 테스터훈의 유튜브 채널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해보세요. 손가락만 움직이면 됩니다. 간단하죠?